안녕하세요. 저희가 이제부터 뭔가 좀 획기적인 변화가 필요해서 저 매주 요일마다 컨셉을 제가 정했습니다. 그래서 첫 스타트로 저기 토요일은 시청자와 함께 라는 프로그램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에 관한 모든 궁금한 사항을 쉽게 쉽게 풀어주는 부동산 에스오에스티비의 김피디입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시러 주 대표님 나와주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주정환입니다.
대표님, 자, 시청자와 함께.
네, 이번 주부터 이제 매주 토요일마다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코너가 신설이 됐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아는 사람이 없는데?
모든 궁금하신 사항은 제가 또 아는 한도 내에서 다 알 수는 없어요.
네. 네.
제가 다 아는 한, 이 요구르트가 근데 이렇게 큰 요구르트도 있습니까? 처음 봤네요.
이거 막걸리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큰 요구르트가 있습니까? 아, 예.
<laughs> 요즘 뭐 크게 예, 몇 점 먹는 거죠 뭐.
네.
예. 그러면 자, 우선 그 첫 순서로 음.
네. 오, 오늘 시청자 한 분, 또 아, 시청자 한 분이 아니고 여러분이 오셨습니다.
음.
<laughs> 시청자 여러분이 오셨는데 일단 또 한번 이렇게 한번, 예, 크게 한번 손 한번 박-, 박수 한번 칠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저희를 위해서.
네.
<laughs> 예, 전화 한번 연결해 볼까요?
음,
음. 아니, 아, 직접 이렇게.
아, 바로, 예.
예, 한번.
전화 연결은 다음 주에.
다, 아, 알겠습니다.
우리가 다음 주에 할 거예요. 전화 연결은 다음 주에 할 거예요.
아, 다음 주. 바로 한번.
예.
네.
예. 궁금하신 게 어떤 게 궁금하신가요?
네, 대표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거는요.
네.
어, 재건축과 재개발은 어떻게 다른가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예. 쉽게 쉽게 한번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쉽게 말해서 아파트는 재건축이고요. 빌라는 재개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무 쉽지 않습니까? 그냥 요 빌라 다가구가 있는 지역은 재개발, 아파트가 있는 지역은 재건축. 예?
그게 다예요?
그게 다예요. <laughs> 재건축과 재개발은 그게 다예요. 네. 너무 깊숙이 들어가면은 요 우리 이제 시청자분께서는 <laughs> 가볍게 설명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러면 시청자분들이 <laughs> 안 되는데.
자, 저희가 또 이제 화요일 코너에 재개발 코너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 또 이제 재개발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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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개발과 재건축은 일단 큰 차이점은 어떤 요 재건축은 가장 큰 타이틀로만 보면은요, 아파트 그리고 빌라가 많이 혼재된 것은 재개발 지역인데, 물론 재개발이 되는 지역도 재건축이 빌라가 많이 있는 지역도 재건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떤 서로 면적의 차이라는 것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면적과 기반 시설의 차이, 그 차이입니다.
면적과 기반 시설의 차이.
네.
어, 아까 시청자께서 재개발과 재건축의 차이에 대해서 여쭤보셨는데 제가 시간 관계상 잠깐 짧게 말씀드렸는데, 일단 재건축이랑 재개발의 차이점을 일단 더 깊게 한번 제가 화면을 보면서 설명을 드-, 드리면은요. 어, 재건축은 일단 기반시설은 괜찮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도 짧게 왜 아파트냐 빌라냐고 말씀드렸냐면은, 아파트는 일단은 주거 환경은 오래되고 좋지 않은 상황인데 기반시설은 잘 되어 있습니다. 대개 아파트들이요. 도로라던가 상하수로라던가 그런 거는 이제 그 잘 돼 있는 편이고, 물론 뭐 재건축이 뭐 법적으로도 뭐 공동주택뿐만 아니라 단독주택도 가능한데, 단독주택으로 하려면은 뭐 한 이백 호 이상이어야 되고요. 뭐 부지 면적은 얼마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 우리는 그런 거는 너무 좀 복잡하니까 일단 재건축은 기반시설은 조금 잘 돼 있다는 거, 집은 노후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 재개발은 일단 더 노후가 된 지역에 한해서 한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좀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은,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땅을 갖고 있거나 건축물을 갖고 있어도 조합원으로 인정이 됩니다. 그렇지만 재건축은 그 땅과 건축물을 꼭 소유를 해야 된다는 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큰 차이점 두 개로 이제 보면은, 재건축은 일단 기반시설은 그렇게 열악하지는 않다는 거, 건물 자체만 노후만 됐다는 거, 재개발은 기반시설도 열악하고 건물 자체도 많이 노후화가 됐다는 거, 그리고 재건축은 토지 및 건축물을 소유하고 있다, 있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재개발은 토지 또는 건축물만 소유하고 있어도 조합원이 된다는 거. 이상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또 다음에도 또, 어, 시청자분들의 또 의견 나오는 거에 대해서 바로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궁금증이 또 생기는데 좀 보다 그 자세한 사항은 화요일 시간에
저희가 이게 처음 지금 실시한 시청자와 함께 코너이기 때문에 처음은 여기까지만. 또 화요일 재개발 코너에서 더 재밌는 재개발 얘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식. 네, 알겠습니다. 자, 화요일 시간 기다려 주시고요.
아, 이게 얼굴이 안 나와요? 그죠?
얼굴 안 나오려고 이런 거예요.
예, 이게 머리가 <laughs> 커서 그런가요?
<laughs> 그럼, 그럴 수도 있어요.
작아지지도 않고. 예? 예.
네. 이들 얼굴 안 나오고 저희 쓴 거니까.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하신 말씀.
또 저희가 이제 매주 토요일마다 시청자와 함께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